천구백사십팔 년 사월 사일 루치아노 조반네티 주교의 서한은 이렇게 전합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사월 사일 저녁 부활 제이 주일 저녁 기도를 노래하고 있을 때 처음으로 동상의 눈가에서 눈물 같은 방울이 떨어지는 것이 보였습니다. 그해 유월 예기치 못한 놀라운 기적, 곧 피를 흘리는 기적이 또 일어났습니다. 이러한 일이 천구백사십팔 년부터 천구백오십 년까지 반복해서 일어났으며 수녀들, 특히 힐데카르트 카비차 수도원장 등 많은 목격자들이 이를 확증해 주었습니다. 수도원의 문서고에는 피에 대한 의학적 분석 자료와 피로 물든 전례용 손수건과 성작 수건과 함께 사제들과 설교가들 그리고 방문객들이 확인하는 많은 증거 자료들이 보존되어 있습니다. 이 가운데 안젤로 스카페키 몬시뇰의 귀중한 증거 자료도 남아있는데 그는 나중에 아레초 교구의 보좌 주교가 되었습니다. 또한 교황청 사무국에서 순시자로 파견된 루이지 로몰리 신부의 조사를 문서고에서 볼 수 있는데 그는 공동체의 절대 비밀을 유지할 것을 명하고 모든 수녀에게 개별적으로 문의하며 조사하였습니다. 이후 천구백오십 년 십일월 십사일 교황청 사무국에서는 그 동상을 비밀 장소에 옮겨 보관하라고 지시하였습니다. 그러다가 천구백오십이 년에 동상이 로사노로 돌아왔습니다. 로사노 공동체는 내면의 기쁨과 큰 감동으로 하지만 지극히 신중하게 이러한 일을 받아들였습니다. 신문 기사들이 이러한 사실을 말해주듯 날마다 해야 할 일에서 흐트러지지 않고 오히려 베네딕토회의 모토인 기도하고 일하라를 따르며 더욱 열심히 수도 생활을 이어갔습니다. 동상이 피눈물을 흘린다는 사실은 자연과 인간의 관점에서 설명할 수 없는 사건으로 여겨졌습니다. 존경하는 저의 선임자인 조반니 조르지스 몬시뇰은 로사노 사건에서 충실 보속 기도를 바라시는 주님의 호수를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오십 년 전에 우리 교구에서 일어난 일을 마음속 깊이 다시 새겨봅시다. 우리는 이 일을 주님의 자비와 사랑의 징표로 진지하고 깊이 성찰하라는 초대로 봅니다. 예수 성심에 대한 우리의 타오르는 신심을 기쁨으로 새롭게 합시다. 또한 이러한 메시지를 받아들이면서 그분의 사랑으로 더욱 깊게 나아가는 은총, 사도적 열성을 자라게 하는 은총, 세상의 마음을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만들기 위하여 거룩한 사제성소와 수도성소가 많아지는 은총을 청합시다. 예수님의 마음을 바라보면서 기쁜 마음으로 구원의 샘물을 길어 올립시다.